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주식시장과 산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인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rerating에 대해 심축 분석해 보려 합니다. 세계는 지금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시대를 넘어 이제는 어, physical 에이아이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 산업의 재정의. 이천이십육 년은 physical 에이아이의 원년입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공지능이 가상 공간을 넘어 실생활의 하드웨어로 확산되는 physical 에이아이와 agentic 에이아이의 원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보증권의 한 연구원은 자동차 업종은 로보틱스와 자율주행 기술이 결합되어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입는 섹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기술적 시너지. 자동차 부품이 곧 로봇 부품이다. 왜 자동차 부품사들이 로봇 시장에서 유리할까요? 답은 기술적 유사성에 있습니다. 핵심을 공유하기 때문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인 액추에이터, 감속기, 모터, 센서는 기존 자동차 부품 기술과 밀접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사들에게 로보틱스는 단순한 사업 다각화가 아니라 기존 기술을 확장해 신규 수요처를 확보하는 강력한 성장 동력입니다. 삼. 트리거를 눌러버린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최근 시장의 인식을 완전히 바꾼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현대차가 CES 이천이십육에서 공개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는 로보틱스가 단순한 연구 과제가 아닌 실질적인 비즈니스 모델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곧 value chain 전반에 구조적 변화를 일으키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사. valuation의 재평. 제조기업에서 성장기업으로 바뀐 자동차 부품사. 이제 시장은 자동차 부품사를 전통 제조기업의 잣대가 아닌 로보틱스, tech 기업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의 모 연구원은 현대차가 고질적인 저평가를 벗어나 re-rating의 전기를 맞이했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온기는 대장주를 넘어 value chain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 수혜주 분석. 낙수 효과를 누리는 기업들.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는 반도체에 이은 강력한 순환매 장세가 나타나며 관련 부품주들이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한가 마감 기업 디에이치오토리드, 삼기, 한주라이트메탈, 디에이치오토웨어, 모베이스전자 등 이들은 자동차 부품주로 분류되지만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장부품 등 로봇 제조의 필수적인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육. 에스디에프와 데이터의 힘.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제조혁명입니다. 에스디에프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조 라인에 대량 투입하고 대규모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차세대 공장입니다. 이를 통해 부품사들은 로봇 부품의 대량 공급 체계에 편입되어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은 이제 내연기관의 한계를 벗어나 미래 모빌리티와 로보틱스의 핵심 파트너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기술의 확장성과 신규 수요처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부품 기업들의 re-rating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까지 여러분 모두 부자 되길 바라는 바세요였습니다.